네, 저번에 역학적 에너지의 이제 보존을 이제 들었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이게 6월달 거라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이제 몇 문제 없어요. 뒤에 또 열역학 쪽 내용이 나와가지고 일단 뭐 풀어보기는 하겠습니다. 몇 문제 안 되지만. 자, 재기가 이렇게 딱 떨어진대요. 이 재기가 떨어진다는 소리는 이 포텐셜 에너지, 위치에너지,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고 대신에 이게 감소하고 대신 이게 증가한다는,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는 소리죠. 그쵸? 왜? 떨어질수록 속력이 등가속도 운동으로 점점 증가하니까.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감소한다. 맞고, 이제 속력도 떨어지는 거니까 이제 증가하겠죠. 자, 역학적 에너지 증가한다. 포텐셜 에너지가 줄어든 만큼 운동 에너지가 이제 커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린 거예요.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 보존된다. 보존. 보존되더라 라는 말이고, 그래서 답은 3번. 그 다음에 16번 보면은, 자, 이게 어렵게 막, 뭐야 이거 그림 막 생소한데 이거 모르겠는데, 아 뭐야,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자, 차근차근 읽어봅시다. 차근차근. 처음 보는 거에 쫄 필요 없어요. 다 너만 처음 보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도 다 처음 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 차근차근 읽어서 내가 다른 애들보다 빨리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림과 같이 수평한 실험대 위에 실험장치를 구성한대요. 자, 나무 토막은 동일한 두 용수철과 연결되어 있대. 그러니까 이렇게, 자, 그림만 봤을 때 이렇게 용수철이 있고 가운데 이게 나무 토막을 만들었대요. 그다음에 나무 토막을 이렇게 한쪽으로 10cm 당겼다가 이렇게 딱 놨대. 그러면 용수철의 이 포텐셜 에너지가 얘 운동 에너지가 됐다가 또 여기 이 운동 에너지가 또 반대쪽 용수철에 포텐셜 에너지 늘렸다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겠죠. 그쵸? 근데 정상적으로 보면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어떻게 돼요? 멈추죠? 왜? 여기 바닥이랑 이제 마찰이 있고 또 공기랑의 마찰도 있으니까. 근데 자, 동영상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나무 토막이 놓은 순간부터 나무 토막의 진동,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제 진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걸린 시간과 중심점을 통과한 횟수, 통과하니까 왔다 갔다를 얼마나 했냐, 그리고 이제 멈출 때까지 몇 초가 걸렸냐. 근데 이 바닥을 이제 유리가 아니라 이제 사포로도 해서 이제 두 번을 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실험 결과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보니까 계산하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면 자, 보시면 움직이는 나무 토막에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는 유리에서가 사포에서보다 크다. 자, 당연히 이제 상식적으로 보면 그러는데, 상식적으로 보면 유리 사포니까 당연히 이제 마찰력이 사포가 더 크겠죠. 근데 이제 여기를 뭐 이름을 안 알려주고 뭐 A, B 이렇게 물질로 했다 하면은 자, 마찰이 세면 셀수록 이 진동이 어떻게 될까요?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진동이 빨리 끝납니다. 빨리 끝나고 당연히 이제 횟수도 그만큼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자, 마찰력의 크기는 유리에서가 사포에서보다 크다. 사포가 더 크죠? 유리가 더 큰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건 틀렸고, 자, 움직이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 이거 틀렸죠? 보존되면은 계속 진동해야 되는데 왜? 내가 한쪽으로 이렇게 당겼으면은 이 포텐셜 에너지가 얘를 이제 운동 에너지로 만들고 이 운동 에너지가 다시 포텐셜 에너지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똑같은 변위를 가지면서 진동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러지 못해요. 왜? 마찰 때문에, 마찰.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 틀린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함정적으로 주의해야 될 게 그냥 역학적이 아니라 그냥 에너지는 보존된다 하면은 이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나무 토막이 움직이는 동안 열 에너지가 발생한다. 그 마찰하면은 그 열 발생하잖아요. 여러분 그 여기 이렇게 손 이렇게 막 비벼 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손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렇죠? 왜? 마찰이 일어났으니까. 그 바닥이랑만 해서 열 일어난 거 아닙니다. 공기랑도 마찰이 일어나서 미묘한 열이 발생해요. 답은 이건 뭐 2번인 것 같은데 이게 3점짜리인데 계산하는 거 없이 이해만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처음 보는 뭐야 이거 내 푼 문제 유형이 아닌데? 당황해 하는데 절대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생각만 해보고 이해만 하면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17번. 이건 좀 어려워 보이네. 이 공의 질량을 M이라고 해볼게요. M. M. 자, 그럼 여기 정지해 있대요. 그럼 여기 역학적 에너지 얼마입니까? mg large H요. 네, 대문자 H. 그러면 자, 여기서는 이제 속도를 가지고 있겠죠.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으니까. 그럼 여기는 mg 이제 소문자 h 플러스 2분의 1 mv b 제곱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 자, 이게 포텐셜 에너지, 이게 운동 에너지, 이거 두 개 더한 게 역학적 에너지였죠. 그쵸? 자, 여기서는 포텐셜 에너지 있어요? 없죠? 자, 그러면 자, EK는 2분의 1 mvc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자, 어떻게 풀어볼까? 자, H는 뭐 이렇게 됐는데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C에서가 B에서의 두 배다. 이게 이 C에서 이 운동 에너지가 이 B에서의 운동 에너지의 두 배래요. 그러면 이걸 C라고 나타내는 게 아니라 2분의 1 mvb 제곱 이거에다가 곱하기 2를 한 걸로 운동 에너지로 칩시다. 그러면 그냥 mvb 제곱이죠. 그쵸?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자, 다시 차근차근 생각을 해봅시다.
자, 높이가 H에서 대문자 H에서 H만큼 갔어요. 그쵸? 그러면 자, 여기서 그 줄어든 만큼 얼만큼 줄어들었어요? 역학적 에너지는 줄어들었나요? 역학적 에너지는 안 줄어들었죠? 대신에 포텐셜 에너지가 줄어들고 이 줄어든 양만큼, 양으로 봤을 때입니다. 이게 그 운동 에너지 증가량이랑 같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러면 자, 그 이 높이에서 이 높이까지 가는데 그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얼만큼 전환됐냐 하면 운동 에너지가 이만큼 생긴 거죠. 지금 B 입장에선 2분의 1 mvb 제곱만큼 생긴 거예요. 그쵸? 이만큼 가는데, 이만큼 가는데 그 다음에 H에서 이제 0으로 내려갈 때, 자, 여기서는 얼만큼 이제 그 뭐 당연히 이 MGH가 0이 된 건데 이 크기가 이제 어떻게 되냐 하고 보니까 이게 두 배라고 했죠. 두 배. 이 두 배란 소리는 뭡니까? 어? 이 H만큼 이를 동안 여기 이게 한 개 더 생겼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MGH랑 이거랑 같다는 소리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자, 여기서의 얘는 지금 B에서는 그 중력 포텐셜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두 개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C에서는 포텐셜 에너지가 없어요. 운동 에너지만 있어요. 근데 B에서 C로 되면서 이 포텐셜 에너지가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변합니다. 그쵸? 자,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습니다. 자, 근데 이 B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랑 C랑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두 배 차이가 나더라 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내가 B에서 C까지 가는 동안 두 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얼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더 얻은 건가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2분의 1 mvb 제곱만큼 더 얻었으니까 이 원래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만큼 한 개를 더 얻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두 배가 됐겠죠? 그쵸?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정리. 자, 다시 정리. 자, 이 H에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vb 제곱만큼 커졌어요. 그쵸? 그 다음에 B에서 C 가는데 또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vb 제곱만큼 커졌어요. 그쵸? 이거 비율이 똑같네? 이게 뭔 소리예요? 여기 위치 에너지가 이 정도만큼 변했어요. 왜? 높이가 줄어들었으니까. 또 여기서도 그 위치 에너지가 줄어든 만큼 운동 에너지가 커졌어요. 왜? 높이가 줄었으니까. 근데 이거 두 개의 값이 똑같다는 소리는 뭡니까? 줄어든 양이 서로 똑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H고 또 첫 번째 줄어든 거리도 이게 똑같으니까 H겠구나 해서 답은 2H겠구나 라고 푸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2H가 아니라 만약에 이거 두 개의 비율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게 왜 이거 중간에 이렇게 한번 꺾었는데 왜 그냥 이렇게 계산하시나요? 그 역학적 에너지보존 다시 공부하고 오십시오. 네. 그 좀 약간 추가적으로 이제 좀 여기 문제는 안 나왔는데 아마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2분의 1 mv 제곱, 이게 운동에너지였잖아요. 그쵸? 이게 운동에너지였는데 이걸 그 비례관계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 이게 속도, 운동에너지 이렇게 올라갑니까? 이게 비례관계인가요? 이거 2차 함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 속도의 제곱 이렇게 되면은 속도의 제곱에는 비례를 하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그 마찬가지로 2분의 1 kx 제곱, 이거 그 탄성 포텐셜 에너지, 이것도 변위, 이 변위라고 하거든요. 이 변위의 제곱에 비례하는 거지 그냥 변위에 비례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페이크 당하시면 안 돼요. 네, 뭐 문제는 일단 뭐 여기까지밖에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가르치는 학원 친구들이 그 중간고사 범위가 이제 여기까지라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어느 정도 텀을 가질 생각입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쫙 요약하는 느낌으로 좀 한 1시간 정도 되는 걸로 만들 생각이고, 아마 그걸 마지막으로 일단 물리학 1은 중간고사 범위까지 해서 좀 앞으로의 좀 그 휴식기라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공부하느라 고생하셨고, 당연히 이제 누누이 말하지만 이거 설명 들은 게 공부한 게 아니에요. 이거 설명 듣고 이해를 좀 하셨으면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풀고 계속 풀어봐야 됩니다. 물리는 그냥 문제를 풀면 돼요. 이해를 한 다음에 암기하는 게 별로 없어요. 진짜 효율이 좋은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문제집 하나 사가지고 꼭 진짜 좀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